토트넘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에릭 다이어가 빠지자 토트넘은 열 경기 만에 클린시트를 기록한 것인데요. 하지만 이를 위해 희생되었던 것도 있습니다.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던 손흥민이 왼쪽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하며 경기 내내 수비 가담을 위해 스프린트를 뛰어야 했습니다. 특히 케인과 함께 투톱으로 기용된 히샬리송이 부진했다는 점에서 히샬리송을 대신해 손흥민을 좀 더 공격적으로 활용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전체적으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고 팀의 클린시트 승리에 많은 기여를 했기에 홈팬들에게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라이언 메이슨 감독 대행은 기자로부터 손흥민에게 지나친 수비 부담을 준 것 아니냐는 항의에 가까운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라이언 메이슨이 내놓은 답변은 축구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영국 현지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크리스탈 팰리스전 에메르송 로얄이 선발로 복귀하며 토트넘의 문제아였던 다이어가 벤치에 앉게 되었고 페드로 포로가 오른쪽 미드필더 역할을 맡으며 토트넘은 선발 명단에 변화를 줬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뉴캐슬전 이후 다시 포백을 사용하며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사용한 것인데요. 다행히 뉴캐슬전의 사 사 이보다는 훨씬 더 완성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토트넘 선수들은 오랜만에 전술을 바꾼 탓인지 압박의 체계 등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았고 공격이 매끄럽게 전개되지 않는 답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공수양면으로 대단한 활약을 펼쳤는데요. 날카로운 패스와 적극적인 침투를 통해 상대 수비진을 압박했던 손흥민은 토트넘 선수들 중 가장 높은 패스 성공률을 보여주거나 상대팀의 역습을 완벽히 차단하는 헌신적인 수비 가담을 선보였습니다. 다만 팀이 수비적인 전술을 내세운 나머지 손흥민에게 슈팅 기회가 거의 찾아오지 않았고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공격보다 수비에 치중한 임무를 맡게 되었는데요. 공격 상황에서는 케인이 공격형 미드필더에 가까운 위치로 내려가며 손흥민과 히샬리송이 투톱에 가까운 역할을 맡기도 했지만 공수전환 시 손흥민은 낮은 위치로 내려가 수비에 가담하는 등 라이언 메이슨 체제의 지난 경기들과는 다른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후반 오십칠 분 빠른 역습으로 토트넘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왔지만 페드로 포로가 무리한 왼발 감아차기를 시도하여 엄청난 찬스를 날려버리고 말았는데요. 만약 슈팅이 아닌 크로스나 패스 같은 선택을 했다면 주변에 있던 손흥민이나 히샬리송이 충분히 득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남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반 케인은 완전히 찬스메이커 역할을 맡으며 손흥민이 투톱으로 올라갔지만 추가 득점에는 실패하며 한 점차 승부로 경기 양상이 흘러갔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전체적으로 수비에 치중하며 한 점을 지키는 데 급급했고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지나칠 정도로 많은 수비 가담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손흥민은 적극적인 수비 가담으로 체력 소모가 심했고 이를 의식한 라이언 메이슨은 팔십팔 분 단주마와 손흥민을 교체하였습니다. 다행히 실점 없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한 토트넘은 에릭 다이어가 빠지자 열 경기 만에 클린시트를 기록하였고 다섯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덕분에 토트넘은 본격적으로 유로파 리그 진출권을 놓고 경쟁할 수 있게 되었지만 경기 내용 자체만 놓고 보면 여러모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손흥민의 최근 기세만 놓고 보면 득점왕 시즌과 큰 차이가 없었다 보니 이렇게까지 손흥민을 수비적으로 활용해야만 했던 것인지 전문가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그렇게 경기가 끝난 후 라이언 메이슨은 기자회견을 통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는 기자로부터 손흥민은 수비수가 아닌데 오늘 그에게 너무 많은 수비 부담을 안겨준 것 같다. 그동안 보여줬던 화끈한 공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무척 아쉬운 부분이다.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잠시 고민하던 라이언 메이슨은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승점 삼 점이 너무나 절실한 상황이었다. 그동안 우리는 수비에 많은 문제가 있었기에 이번 경기 목표는 무실점 승리였고 선수들 모두 잘해준 덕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 그리고 토트넘 선수들을 하나로 결집시킨 선수는 손흥민이었다. 그는 정말 잘해주었으며 손흥민의 헌신과 열정에 모두가 따를 수밖에 없었다. 물론 손흥민은 수비에서 인상 깊은 활약을 펼쳤지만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그를 계속해서 수비적으로 기용하겠다는 것은 절대 아니다. 다만 현재의 분위기 반전을 위해 반드시 클린시트를 달성할 필요가 있었고 오늘 손흥민은 목표 달성을 위해 그 누구보다 열심히 뛰었다. 라고 말하며 이번 경기에서 수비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현재 토트넘 구단 내부 분위기를 고려한다면 라이언 메이슨의 인터뷰는 어느 정도 납득이 됩니다만 지난 시즌 득점왕 손흥민을, 그것도 최근 물오른 폼으로 엄청난 득점을 몰아치는 선수를 경기 내내 지나칠 정도로 수비에 가담시키며 공격이 아닌 수비를 위한 스프린트로 체력을 고갈시켰던 것은 정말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라이언 메이슨 코치의 인터뷰를 확인한 토트넘 팬들 역시 손흥민에게 기대하는 것은 수비가 아닌 득점이라며 전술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메이슨은 절대 콘테처럼 돼서는 안 된다. 우리는 내려앉은 수비 축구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는 것이 아니다. 그래도 승리해서 다행이다. 콘테는 수비만 하는데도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다. 손흥민을 절대 내려서 사용하지 마라. 그는 골든부츠 수상자다. 제대로 공격적으로 활용해라. 그나마 용서가 되는 것은 손흥민을 수비적으로 사용해서 결과를 냈다는 것이다. 콘테는 손흥민에게 수비 가담만 시키고 공격도 수비도 안 되는 형편없는 축구를 구사했다. 그래도 다이어가 빠졌을 때 클린시트를 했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토트넘 팬들의 말처럼 이번 경기 명단에서 에릭 다이어가 제외되자 토트넘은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큰데요. 이를 위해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토트넘 선수단 전원이 지나칠 정도로 수비적인 축구를 구사했습니다만 확실히 이는 평소 화끈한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라이언 메이슨의 스타일과는 동떨어진 축구였습니다. 어쩌면 라이언 메이슨은 남은 경기에서도 다이어를 명단에서 확실하게 제외하기 위해 다이어가 빠진 첫 번째 경기에서 반드시 무실점을 해야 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한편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 무실점으로 끝내어 정말 기쁘다는 소감을 내놓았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삼 개월 만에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며 개인적인 것보다 팀적으로 더 중요한 것을 이뤄내서 기쁘다고 말하며 이번 승리로 분위기 전환이 된 우리는 더 자신감을 가질 것이고 선수단 분위기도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그동안 토트넘은 다이어 덕분에 실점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는데 라인을 올리는 것을 두려워하는 다이어 한 사람으로 인해 미드필더진을 비롯한 수비진은 라인을 적극적으로 올려 공격에 가담하지 못했고 빌드업 과정에서도 다이어의 패스미스는 빈번했고 늘 공격을 망치곤 했습니다. 이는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라이언 메이슨 전술에 있어서 치명적인 약점이었다 보니 라이언 메이슨 코치의 의도야 어쨌든 다이어가 출전하지 않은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는 사실은 앞으로 다이어의 팀 내 입지를 점점 더 좁게 만들 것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의 공격력을 살리기 어려운 전술을 채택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지루함과 답답함을 느꼈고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꼭 필요하다면 수비적인 임무는 히샬리송이나 클루셉스키에게 맡기고 손흥민 선수만큼은 공격적으로 활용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물론 다방면에서 뛰어난 손흥민은 수비에서도 두 사람보다 낫다 보니 라이언 메이슨은 손흥민을 신뢰했던 것이지만 제발 손흥민 선수에게 수비만큼은 시키지 않았으면 하는데요. 라이언 메이슨 감독 대행은 앞으로 남은 세 경기에서 그동안 지적받았던 문제점들을 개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는 이번 경기에서 다이어와 페리시치를 명단에서 제외하는 등 피드백이 빠른 만큼 남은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를 수비적으로 기용했던 잘못을 반복해서 저지르진 않았으면 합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